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경천왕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법당에 어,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저희 법당에는 어, 처음에 들어서자마자 신장님이 이렇게 탱하로다가 딱 이렇게 문을 갖다가 지켜주면서 저 제자를 갖다 힘을 주시고 어, 사람들마다 아무 탈잡지 않게끔 도와주시고, 이거는 또 어, 열두 작두인데요. 열두 작두를 갖다가 모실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태극기를 갖다가 걸어놓고 열두 작두를 갖다가 어, 모셔놨어요. 모셔놓고 저희 법당에 딱 들어서자마자 장군님 계시죠. 어, 꽃 모양이 참 이쁘죠. 그 다음에 도살아버지 계시죠. 산신님 계시죠. 어, 궁할머니 계시죠. 그 다음에 대신할머니, 동남동녀, 동자에 계시들 이렇게 있고, 부처님이 딱 저희 법당에 딱 제 등 뒤에 딱 계십니다. 제 등 뒤에 딱 계시고, 여기는 제 법당에 대신상인데요. 어, 점사를 보면서 사람들 여기 앉아서 점사를 보고 어, 상담을 하죠. 어, 이거는 여의주예요. 여의주고 제 소원을 갖다가 말해봐 저 유튜브에 있죠. 어, 소원을 말해봐 이 여의주를 들게 되면 소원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저희 법당에 도경천왕사 법당에 오시면 한 번씩 꼭 이게 여의주를 들어보시면 그 소원을 이뤄주니까 꼭 한 번씩 들어보시고요. 저 제가 이 소금에 대한 저희 법당에 초, 초 공양하는 거를 올려드릴게요. 어, 초를 갖다가 신도들마다 한 분 한 분씩마다 이렇게 신도들마다 초, 어, 초로다가 불을 밝히는데, 저는 어, 촛불보다도 소금으로다가 많이 하고 있죠. 어, 소금은 모든 부정도 가시고 재수있게도 해주고 가정에 우환도 있게 걷어달라는 어, 소금으로다가 하나같이 다 이렇게 어, 초 발언을 하는, 하는 형국인데, 이 소, 소금마다 사람마다 다 이렇게 피는 모양들이 다 틀려요. 다 다르고요. 잘 되는 분들은 꽃을 갖다 참 이쁘게 곱게 피는 거고요. 조금 가정이 우환이 있다, 안 좋을 일이 생긴다면 벌써 이 소금에서도 벌써 모양새가 다 틀려지고 색깔이 틀려집니다. 어, 색깔이 달라지다 보니까 사람은 이거 보고도 신기하다고 하죠. 어, 소금은 하나씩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기도를 할 때마다 여기 속에다가 어, 똑같이 기도를 하면서 이 사람 모양새를 갖다가 어떻게 변하는지, 어, 이거는 덜 탄 거고요. 이게 꽃이 덜 핀 거고, 어, 덜 핀 거고, 이거는 꽃이 완전히 폈죠. 똑같이 어, 소금으로다가 초를 켰어도요. 이렇게 사람마다 다 틀리답니다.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에다가 어, 소금, 어, 소금으로다가 초 발언하고, 어, 직장 다니는 사람, 취업하게 도와달라는 사람들마다 다 하나하나 한 번씩마다 어, 소금으로다가 이렇게 어, 촛불 발언을 하고 있고요. 제가 또 이렇게 신도들마다 한 분 한 분씩마다 제가 이렇게 거북이죠. 거북이인데 이 속에다가 부적을 써서 손님들마다가 한 분 한 분씩 기를 넣어주면서 사업에 잘 되게 도와달라고 카운터에 놓게끔 하고, 집안에는 자손들이 어, 취업을 잘 되게 도와달라고 공부를 잘하게 도와달라고 이 부적마다 따로따로 이렇게 부적을 다 씁니다. 개개인마다 틀리겠죠. 그래서 제가 부적을 쓰고요. 어, 색깔로다가 여의주로다가 그 사람 속마음을 알 수 있는 제 여의주예요. 어, 이걸로다가 제가 점사를 갖다가 보면서 그 사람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여의주랍니다. 그러니 저희 법당에 오실 때 저는 항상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다가 신랑 전환으로다가 옥수공양을 합니다. 어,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기도를 드릴 때 옥수공양은 하나같이 하루 일과가 시작할 때 신도들마다 하나하나 무슨 일이 없게끔 아무 탈 덮지 않게끔 도와달라고 옥수 발언을 하면서 기도를 하고요. 저녁에는 또 자시 또 기도를 하면서 신령님 공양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법당에 오신 손님들 한 분 한 분마다 다 소원 성취 이루게 도와달라고 제가 어, 신령님 좀 다가 매일같이 기도도 하면서 산신기도 하면서 이 도당의 수원에 도당도 다니면서 신도들마다 많이 비는데, 저희 법당은 이렇게 신령님 전화로다가 소원들 다 이루게 도와달라고 어, 많이 인사 발언 드리고 있으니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저희 법당에 한 번씩 오시면서 어, 하나같이 어, 소원도 이뤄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어, 웃어서 기도 발언도 해도 괜찮으니까 이 저희 법당의 도경천왕사에 많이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